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단디시켜 이재명. 이재명 말모이. 빨간색이면 어떻고 파란색이면 어떻습니까? 왼쪽이면 어떻고 오른쪽이면 어떻습니까? 나하고 색깔이 비슷하다. 나하고 고향이 비슷하다. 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다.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나쁜 사람을 뽑으면 주어진 권력으로 나쁜 짓을 합니다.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. 국민께 충직해야 합니다. 색깔이 같다고 해서 그냥 뽑으면 그 사람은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이유가 없습니다. 결국 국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은 이재명.